선분의 수직이등분선의 식을 구하시오.
수직이
네. 저 다 지울까요, 그럼?
어, 저, 다른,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
알파 티 제로와 베타 티 제로의
베, 베타? 베타가 어떻게 나와?
그 벡터 함수에서 저희 그거 직선 구한 직선 구한 거 했잖아요. 그 한 점 더하기 그 t 곱하기 알파 프라임 그, 그 기울기 벡터 한 거 그거 아니었어요?
음.
그렇게 하면 한 점
외적 외적의 그거 아니에요? 그 수직이라는 게 외적, 외적의 노력.
다시 그릴까요?
이 차원이니까 외적이 없잖아.
네?
어디까지 지워요?
외적은 없잖아. 이 차원이니까.
빨간 어,
그냥 뭐 삼 차원 해놓고 뒤에 y 값을 영으로 하죠.
지워요?
구하래.
개방가?
왜 지금 이 차원 아니에요?
이 차원, 네, 이 차원이에요.
어, 이 차원이야.
왜 저거 가져?
그냥 뒤에 영.
그러니까 그
안 되죠?
되지.
그 점하고 를 지나는 선분의 를 연결하는 선분의 수직이등분선의 식을 구하시오.
응? 네.
지나는 게 아니라 연결하는.
일단 중점 중점은
어. 중점의 좌표 먼저 써요.
저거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누면 돼요.
어.
네.
델타 티 제로?
두 개 더하면
델타 t 아니에요?
전에 식이요?
음. 중점은 안 쓰고 들어가네.
뭐 들어가는 거
어? 중점 바로 쓸 수 있지?
네.
그걸 지난다. 그래서 중점 뭐야?
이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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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거지.
어, 맞아.
와이티죠.
방금 욕한 거예요?
맞아.
아, 그럴 리가 없잖아, 오빠.
억지로 욕했어.
육, 육
자, 그 다음에
안 보여요.
기울기만 구하면 돼요.
아무것도 안 보여.
기울기라고 하지 말고
아, 기울기가 아니라 그
수직이.
방향 벡터로 해.
네, 방향 벡터.
방향 벡터.
어, 방향 벡터로. 왜냐면 기울기로 하면 기울기가 무한대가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어? 저 선분의 방향 벡터는 뭐야?
그렇게.
둘을 이은 거면은
뺀 거.
어, 뺀 거지?
네.
그거하고 수직이 되는 거지?
네.
수직이 되는 문서니까.
분의 일 하면 되잖아요.
분의 일은 그 벡터인데 벡터분의 일이 어디냐?
일단 일단 어 티 제로 플러스 델타 t 빼기 티 제로.
뺀 걸 일단 써봐. 뺀 거. 어.
음.
뺀 걸 써봐. 뭐 어려워? 그냥 쓰면 되지.
어디다 쓸까요?
그 방향 벡터 있는데 거기다 써봐.
네.
그럼 델타 T만
뺀 걸 먼저 써.
뺀 걸 먼저 써.
네?
그치.
오케이, 뺀 거 뭐 있어?
나 벡터니까 그냥 빼기 하는 거.
왜? 아, 그럼 맞지.
성분의 벡터가 아니라 성분의 방향 벡터.
방향
방향 벡터.
저거하고 수직이 되는 게 이제 그 법선의 방향 벡터죠?
네. 네.
네.
그럼 저거하고 수직이 되는 벡터를 찾으면 돼.
어떻게 쓰지?
내적, 내적하면
내적 관계.
내적 한계 영. 그걸 쓰는 거야.
네.
음.
그러니까 내적 한계 영으로 하려면 어떻게 해주면 돼?
하나, 이렇게.
응? 이렇게 뭐
그냥 점 잡고
어, 또 아니
성분으로 써서.
저걸 성분을 써서 X 성분, Y 성분이 있다.
네.
분의 일? 아, 영이죠.
요거의 수직인 벡터를 구하는 거야.
곱해서 영, 영.
이거의 수직인 벡터.
음.
네.
아, 내라 그러지 말고 말로 해. 바로 말로 할 수 있다고.
분의 일.
어?
아, 분의 일하면 일 되잖아.
분, 벡터분의 일이잖아. 그건 말이 안 되지.
성분으로 하면
X끼리 곱한 거가 영.
영, 영이잖아.
영, 영.
바로 답을 말할 수 있다니까. 이거의 수직인 벡터. A, B의 수직인 벡터를 구, 말해.
A, B에
A, B의 수직인 벡터.
어떻게 하지?
음.
A, 콤마.
야,
마이너스 B 콤마 A.
그래. 마이너스 B, A. 서로 바꾼 다음에 아무 쪽이나 하나 마이너스 붙이면 그게 내적하면 영이잖아.
그렇네.
네.
우와.
기타로 같이 봐.
그러니까 너도 바로 쓸 수 있지.
제가 또 쓰라고요? 잠깐만. 그렇지.
법선의 방향 벡터.
네.
B 마이너스 일.
그러면은 성분을 써서 해야겠네.
어? 성분을 써야지 이제.
네.
성분을 바꿔서 하나의 마이너스 붙이는 거니까 성분을 써야지.
네.
잠깐만.
아, 그러네.
한 번에 안 돼요. 천천히 해야겠어.
그러니까 저거 자체를 하나로 써서 하면 안 돼요?
왜 한 번에 안 되지?
네?
왜 한 번에 안 되지?
뭐가요? 법선 벡터요.
몰라. 한 번에 안 나오고
법선 방향 벡터.
야, 티 제로, 티 제로.
엑스티제로.
T가 아니고 티제로래. 엑스티제로.
저거를 이제 바꾸라는 거 아니야, 위치를.
응.
음.
아, 그게 한 번에 안 된다고?
네.
네.
써놓고 <laughs> 바꾸고 마이너스 붙여야 된다고?
네.
에라이 씨.
아, 왜요? 그럴 수도 있죠, 교수님.
그러니까요. 그럴 수도 그럴 수 있죠.
야, X좌표 써놓고 Y좌표를 여기 쓸 걸 앞에다 쓰고 마이너스만 쓰면 되잖아.
한 번에 썼어요, 한 번에.
어, 저 한 번 했어요, 교수님.
헐.
와.
와.
야,
이야.
<laughs>
잘한다, 누구야.
어.
이렇게 했을까요? 이걸로?
자, 그러면 이게 뭐냐면 이제 점 하나 알고 방향 벡터 아는 거죠?
네.
어?
티브이 더하기 티비 더하기 에이 제로.
그러면 직선의 식은 어떻게 구해?
뭘 수가.
티비 저기
예?
티비 더하기 에이 제로.
그 점 한 다음에
기울기 곱해 한 번 더.
수직인 벡터를 알고 방향 벡터를 알고 지나는 점 알 때 직선의 식 구하는 방법.
그때잖아.
그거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엑스 제로도
뭐?
형주가 문제 낸 거 아니야, 저 그거?
그 알파 prime 티 제로 더하기.
어.
저, 전국
아니, 저거에다가 T 곱한 다음에 저거 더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중점 더하면 되는 거. 어, 아니에요?
그건 매개변수식이고
네.
어
뭐 단위 벡터를 해서
단위 벡터는 뭐하러 만들어?
수직이면
어, 그거 있는데?
있지 그럼.
까먹었어요.
분모로 가요.
뭘 까먹어?
직선의 방정식.
N의 수직이고
바로 할 수 있잖아.
아, n 마이너스
P를 지나는 것은 N 내적
x 마이너스 p
엑스 마이너스 P는 영.
저거는 펴, 저 평면 아니에요?
뭐 이 차원에서는 요게 직선이야.
아닌가? 아, 그러네.
삼 차원에서는 요게 평면이지만, 그러니까 사실은 저것도 구할 필요가 없어.
별 필요 없네요.
이것만 알면 됐어.
그러네.
음,
당했다.
요게 요거죠?
네.
P는 여기서 구했지?
어,
네.
네.
그지? 그러니까 이걸 쓰면 뭐가 되는 거예요?
X는 뭐예요?
저거 내죠. 저 밑에 있는 거 내죠. X 벡터 빼기 중점.
네.
X가 뭐예요?
X 이, 어, 미지수.
중심.
미지수.
엑스, 와이는 임의 벡터.
미지수.
네.
음,
이미
어떤 벡터들을 모아놓은 게 저건 저 직선이냐?
네.
빼기 중점.
마이너스?
어, 어떤 거는 어, 네.
아. 네.
음,
맞죠?
네.
음.
벡터식으로 일단 써놓은 거야.
네.
이쪽 것도 할 수 있지.
저거 플러스 델타 t를 마이너스 델타 t로 바꾸면 되죠.
아, 그지?
맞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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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 뭘 구해야 돼?
교점이요.
그래, 교점. 교점 구해.
X 성분끼리 같고 Y 성분끼리 같은 거 아닌가요?
N 내절 S
직선의 교점.
N이 법선
그렇게 하면 안 되나?
그냥 갖다 하면 되는 거야.
한번 구해봐.
두 벡터가 같다는 게 뭐지?
X 성분, Y 성분.
켜보는 게
그럼 제가 방금 말한 게 맞는데요? 아닌가? 그죠?
P 이분이 있으니까 이거
음.
아, 저거 줄여줬어.
중점, 중점 좌표.
저거를 두 번을 해야 된다는 소리 아니야, 이제.
알파를 X 더하기 Y잖아.
X, Y잖아. 그냥 알파를 그냥
몰라.
음.
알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지?
교점 구하고 있어.
아, 교점 구하기.
교점 구하기.
무슨 교점이요?
저게 식 하나잖아.
외접원의 중심 구하고 있어.
엑스와이로 가는 거야.
저기 빨간 선 하나잖아.
지금 점 P랑 알파 티 제로랑 알파 티 제로 플러스 델타 T랑 수직인 수직 이등분선인 직선의 방정식 찾았잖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델타 T랑 티 제로랑 수직 이등분선이 되, 이 되는 직선 찾을 수 있지. 그 직선의 교점을 찾으라.
음, 아하.
네, 저걸 한 번 더 해서 하는 거죠.
저건 그냥 마이너스 붙이면 되잖아.
그래, 마이너스 붙으면 그게 두 번째 식이야.
음.
네.
교점 찾으라고.
뒤에는
응.
N 접선 벡터예요, 교수님?
N?
N.
법선.
법선이요?
어.
이 식은 이성이잖아. 근데 우리가 또 다른 식을 만들었어.
N이 방향 벡터 아니에요?
저게 법선 아니었어요? V가?
아니 아니 저 이 직선의 법선 벡터. 그 저쪽에서 생각하면 요거 그 선분.
그러니까 직선의 방향 벡터가 V라 했잖아.
네.
근데 V가 V랑 수직인 게 원래 선분의 방향 벡터잖아.
이제 법선 벡터의 수직인 거는 원래 접선 벡터, 원래 방향 벡터인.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구한 거는 선분의 바, 그 수직 이등분선 직선의 방향 벡터지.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 방향 벡터.
아,
그지? 근데 그걸 기준으로의 법선 벡터니까 선분의 방향 벡터가 법선 벡터가 되는 거지.
그냥 어지럽다.
그니까. 내가 곱하기잖아.
아, 아, 오늘 말이 어려운
아,
아, 수직이등분선 할 거니까?
거야.
어.
됐다. 다 썼다.
곱하고 곱해서 더하는 거잖아.
우리 리셋했다.
왜 쓸 만큼 썼어?
방향이
아니 그래서 봐봐.
오.
와, 멋있다.
이거의 수직 이등분선의 방향 벡터를 V라 했잖아.
네.
근데 이 선분의 방향 벡터가 이거잖아.
좀 멋있는데?
그러니까 이, 이 애는 지금 이 직선의 식이니까 이거의 법선 벡터는 선분의 방향 벡터일 거 아니야.
방향 어.
그거야.
그래서 P는 뭐였는데?
아씨, 중점이라고.
아, P가 중점이라고?
중, 중점이야.
하늘지
이게 N.
말이 다 어려운 거야?
저게 어려울 게 뭐 있나?
한번 놓치면 어려워요.
어쩔 때는 접선 벡터라고 적어요.
음.
그래서 이제 P랑 빼기 델타 T랑 플러스 델타 T잖아요.
말, 말
이거의 수직 이등분인 직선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교점을 구하면
이 직선의 방정식.
네, 얘랑 수직 이등분선. 그래서 얘 중점을 알죠? 중점을 P라고 해. 그럼 P를 지나고 이 직선의 방향, 이 직선의 식은 얘랑
교점을
이 벡터랑 이 직선의 법선 벡터랑 내적했을 때 영인 x들을 찾으면 되잖아요.
이런 x들의
직선이 얘랑 수직 이등분선의 직선의 방정식이에요.
이, 이 수직이등분선.
네.
어쨌든 이거를 써보면 뭐 이렇게 써지겠죠?
이 선분의 방향 벡터가 이 직선에서는 법선 벡터가 되는 거예요.
네, 영.
그래서 이 n 법선 벡터가
그렇게
네.
선분의 방향
저쪽으로 해서 하면 어떻게 써질까? 뭐 이렇게 써지겠죠?
중점을 지나고 얘랑 법, 아, 그 수직인 점들의
두 개의
교점.
교점을 구하세요.
뭐 시가 없나? 정신 없을 것 같은데.
A랑 A 다시랑 다.
저 선형대수잖아요.
어, 어떻게 풀어?
역행렬.
어.
여기 아니죠. 여기 앞에
역행렬 구해요. A, B, A bar, B bar 곱하기 X, Y는?
C bar.
왜 그것만 말한 거야?
아니, A와 B만 얘기하길래.
네,
아, 갑자기 욕하네 그냥.
아니 아니야. 그게 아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C 마이너스 C.
아, 녹음됐다 이거.
이, 이거 이거를 귀찮으니까 이렇게 바꿔 쓰고
네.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어떻게 쓰냐면 A, B,
A
B, A bar,
A bar, B bar, X, Y,
는
C.
는 C, C bar 이렇게 바꿔 쓰고
C, C.
네.
따라서 X, Y는
C바 곱하기
X, Y. 아, C.
쓱싹
이걸 생각해서 풀어보라고.
행렬식
미리 다 적어가지고 이렇게 계산하려고 하지 말고.
아.
그러면 A 곱하기
근데 저거 가우스 조르단 소거법으로 이렇게 쓱싹 없으면
그- 그렇게 하시든가. 이렇게, 이렇게 적어놓고 가우스 조르단 소거법을 하겠다고.
그게 뭔데?
몰라요.
왼쪽에서 바꾼 행렬식 값을 기본 행렬사 오른쪽에 똑같이 해주는 거야.
해봐.
이렇게 슉슉슉슉 하면은 슉슉슉 해서 슉슉. 슉슉슉.
진짜 너무 싫다.
리얼.
아직 안 끝나서 저래놓고 이제 델타 t를 영으로 보내는 극한을 택해야지.
벌써 어지럽다.
어메이징하다.
어미징하기는 단순 무식한 거지 그냥.
너무 무식해요.
컴퓨터 보고 하라고 하면 안 돼요?
어?
아니.
근데 교수님
아, 컴퓨터 보고 하라 그래도 돼.
아.
곧 끝날 시간이에요.
저희 네 시부터 있어요.
저 특강 있어요, 특강.
진짜로?
그래서 오 분 전에 다 들어가래요.
어.
진짜로?
그래서
아, 그러면 십오 분 전에 끝났어야 되는데. 아니, 네 시 정각되기 십오 분 전에 끝났어요.
그냥 물어보자. 할 줄 알겠지?
그럼요.
네.
네!
선생님 저희 보고 왔어요.
내일 내일 가능할 것 같아요. 오늘은 머리
네 시부터 특강 있어.
오 분 전에 끝내면 된댔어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방금 전에 형주가 그랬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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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거 세팅해야 돼요.
아
오 분 전에 세팅을 해놓으니까 아, 오 분 전에 세팅을 해야 그러니까 네 시 십오 분 전에 끝나야 되는 거죠.
알았어.
그러니까 지금 끝내라는 거지.
나는 타임머신을 탈 수 없다. 저 위의 식을 아래식처럼 생각을 하면 어?
네.
저기 지금 A, B, A bar, B bar가 어떻게 주어진다. 저 위에 것도 어차피 벡터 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네.
네.
그죠?
네.
어, 그렇게 해가지고 생각해 보시면 미리 저걸 다 집어넣어서 계산하지 말고
음, 계산 다음에 집어넣어.
저거를 생각하고 간단하게 고쳐서 집어넣으라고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A, B, C, D만 딱 찾아내면 되는 거잖아요. 이걸 딱 해보 해놓고
근데
A, B, C, D.
A, 아, A, A, B, A bar, B bar, C, C bar 이거만 딱 마지막에 간단하게 최종적으로 딱 만들어 놓고 A랑 A bar랑 이거 뭔지는 마지막에 찾아내라.
아니 근데 그건 지금 다 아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A가 저거고 A bar B bar는 마이너스 델타 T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뭐 어쨌든 저걸 성분으로 써가지고 열심히 이렇게 다 하면 복잡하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그런 거
아우.
내가 보면 출제 더 힘들어.
아, 그럴 것 같아.
아, 진짜 먼저 끝내겠다.
그리고 뭐 이 곱하기 이 행렬의 역행렬이 뭔지도 모르지도 않을 거고.
역행렬이
문제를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뭐 예를 들어 조건을 줄 수도 있고
가역 가역기 눌러요?
어?
근데 유상무전
여기다 줄 수 있는 제일 자연스러운 조건은 단위 속력 곡선 같은 게 아마 제일 자연스러울 거야.
아, 음,
네.
속력의 영향 같은 거.
수업은 기하학을 퀴즈는 미분 기하.
어떻게 됐어?
임의 임의 속력.
나는 바꿨어.
아니, 수업은 기하학인데 왜 미분 기하학이야?
할 수 있겠지?
네.
가만있어. 아까 숙제 누가 들고 왔더라?
이상에서의 기하학.
아, 교수님 아니에요.
아니 그때 되게 많았는데? 이상하다.
이걸 어떻게 풀어요, 교수님?
아!
말도 안 돼요, 이거는.
아!
아,
야, 다, 다
뭔 소리야, 너 할 줄 알아야지.
이건 좀 아닌데.
들고 들어가자.
내가 봐도 아닌데.
십 점, 십 점 날라갔다.
아니, 이거 문제 이거 문제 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해, 이거를.
네, 그냥 많았어.
칠 점이다. 한 번도 안 보고 다 풀면 이거 풀면 이제.
그냥 많았어.
아, 다음 주 때 내 성격 오빠예요?
나야. 어?
오빠 부탁할게요.
나 바꿨어.
저희 미루게 샌다고.
안 된다고. 그날 바꿨어.
뭐 네가 요번에 안 내면 그 다음 시간에 내지 않을까?
난 첫 바퀴 더 할 거야.
너 왜 근데 안 들어?
요번에 안 내면 그 다음에 너
얘네 안 내면 다음에 낸다고요?
이게 저 역행렬에서 엑스와이는 뭐로 한
저 끝나고.
왜 전화 안 받는데?
거를 그 상태에서 델타 t를 영으로 보내는 거야.
아니, 저하고 또 다 하고.
우리가 이번에 내가
뭘 또 가야 돼?
더 해야지.
누군데?
더 해봐.
밤에 열 시에 내가
뭘 더해요?
아니야, 저렇게 구한 다음에 기점을 구했으니까 그래놓고 델타 T를
아까 저렇게 구한 거를 저 구한
어, 진짜 지금
오빠를 믿으니까.
영으로 보내요.
내 말은.
나는.